그런데 더 큰 문제는 곰팡이가 이젠 사람까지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곰팡이가 인체 속으로 파고들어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갈수록 심각해질 거란 예상입니다. 김승환 기자입니다.
곰팡이는 미세한 포자를 공기 중에 퍼뜨려 인체로 침투합니다. 정상인은 큰 문제가 없지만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은 호흡기로 들어간 곰팡이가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져나갑니다. 이 환자는 곰팡이가 폐 속에 큰 덩어리를 만들었고 또 다른 환자는 곰팡이가 뇌 깊숙한 곳까지 파고든 뒤 마구 자라 심각한 뇌수막염을 일으켰습니다. 몸속에 퍼진 곰팡이는 치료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뇌수막염을 일으키는 이 곰팡이는 주위에 강력한 보호막을 둘러쳐 치료제가 들어올 수 없게 방해합니다.
호흡기 감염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감기처럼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이것들이 점차 어, 심해져서 진단이 늦어진 경우에는 아주 치명적인 결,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무좀이나 일으키는 줄 알았던 곰팡이가 인체 깊숙이 침투하는 사례가 무섭게 늘고 있습니다. 주로 폐출혈을 일으키는 아스퍼질러스균의 감염 횟수는 사천오백 건에서 육천육백 건으로 지난 오 년 새 사십칠 퍼센트나 늘었고 뇌수막염의 원인인 크립토코커스균은 오백팔십 건에서 팔백육십사 건으로 사십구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상인한테는 문제가 안 되지만
곰팡이의 주 표적은 허약한 사람들인데 그만큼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장기 이식 수술이나 항암 치료 등으로 인해서 장기적으로 이러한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면역성이 지속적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람을 노리는 곰팡이 종류도 훨씬 많아졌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전국의 병원에서 모두 천육백여 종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는 한 종류의 곰팡이에 감염된 환자 마흔세 명 가운데 열네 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이들 곰팡이는 흙이나 식물, 비둘기의 배설물 또는 애완동물을 통해서 인체에 들어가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에는 해외여행이나 농산물, 애완동물 수입을 통해 치명적인 외국 곰팡이까지 들어오고 있어 곰팡이 감염은 더욱 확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김승환입니다.